안녕하십니까. 좀 지긋지긋합니다. 피곤하기도 하고 국민들께서도 확연하게 피로 증세를 보이시는 것 같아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 얘기입니다. 검찰 소환조사 다섯 번째로 오늘 검찰이 통보를 했습니다. 검찰의 소환조사 다섯 번, 전혀 다른 혐의로. 보통 사람들 같으면 한두 번으로 다 끝납니다. 다섯 번이나 소환 당할 때까지 용하게도 아직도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 방탄조끼를 얼마나 겹겹이 껴입었으면은 현직 국회의원, 현직 야당 대표, 그 방탄조끼 이제 쓸모없게 됐습니다. 뻥 뚫려버리는 것이지요. 거의 막바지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다섯 번째로 소환 통보. 다섯 번째, 첫 번째가 성남에프씨 사건, 두 번째, 세 번째가 대장동 사건, 위례 신도시 포함해서요. 그 다음이 네 번째가 백현동, 다섯 번째가 대북송금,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피의자 신분이다. 내용 보겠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 모습인데요. 백현동 개발 비리 그것 때문에 서울중앙지검에 불려나왔을 때 그때 이제 찍은 사진입니다. 취재 열기가 대단하죠. 이번에는 쌍방울 그룹의 불법 대북 송금 의혹. 이제 검찰이 이재명 나와라. 어, 출석해서 조사를 받아라. 이제 오늘 통보를 했고 조사는 다음 주에 이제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원지검 형사 육 부 부장 김영남. 이번에 이재명은 제삼자 뇌물 혐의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자기 돈으로 치렀어야 할 어떤 행사를 이재명 대신에 쌍방울이 대신 내줬다 이겁니다. 이러면은 이제 제삼자 뇌물이 됩니다. 제삼자 뇌물도 직접 받은 뇌물이라고 거의 차등 없이 중한 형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그 수뢰 사건의 참고인 신분이었는데 오늘부터 정식으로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아 그래 이화영이 돈을 받았는데 이화영이 끝까지 아 이재명 도지사님은 당시에는 모르는 일이었어요. 이제 이러는 바람에 어, 이재명 지사가 몰랐다면은 이화영 혼자 저지른 죄이기 때문에 이제 이재명은 참고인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최근 몇 달 사이에 이 대북 송금 사건의 결정적인 두 사람 있죠. 이화영 경기평화부지사하고 김성태 쌍방울 회장, 이 두 사람이 이재명도 다 알고 있었다. 전화로 보고 다 했다. 이렇게 입을 맞춘 듯이 그 실체적 진실을 까발기는 이제 검찰 진술을 또는 법정 증언을 함에 따라서 이재명은 더 이상 참고인이 아니라 이재명 대신에 팔백만 달러라는 돈을 쌍방울이 써야만 했던 제삼자 뇌물죄가 된 겁니다. 이재명이 경기도 지사였을 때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저희가 대북 싸움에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좀 잘해볼 방법이 없을까요? 이제 그랬던 모양입니다. 대북 사업 경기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청탁을 하니까 이재명 지사와 경기도 측에서 뭐라고 답변이 갔느냐. 좋아. 어, 그렇지만 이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예요. 대신에 이재명 우리 지사님도 북한에 좀 가볼 일이 있는데 북한에서 돈을 내라네. 오백만 달러 내라는 것을 뭐 삼백만 달러로 일단 깎아보기는 했는데 어떡할 티요? 내, 대신 내줄 수 있어. 그래서 이제 삼백만 달러를 북한 측에 대납, 변호사비 대납, 방북 비용 대납, 밥, 법인카드 대납. 이재명, 이재명 부부 참 대납 좋아합니다. 그래서 경기도가 냈어야 할 그 황해도에 뭐 지으려고 했다던 스마트팜, 최첨단 농업 기법으로 짓는 농사를 말하죠. 그걸로 오백만 달러. 그리고 이제 이재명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 팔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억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 백억 원. 뇌물 일억만 넘어가도 무기징역에 가까운데요. 일억에 백 배인 백억이면은 징역을 몇 년을 살아야 됩니까? 여기 이제 결정적인 사람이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시 쌍방울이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를 대납하기로 했다고 이 대표에게 보고했다. 그리고 팔백만 달러 전체에 대해서도 모두 알고 있었다.
이렇게 법정 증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 이제 다섯 번째 출석인데요. 성남에프씨, 위례 대장동, 백현동, 그래서 네 번. 이번이 이제 다섯 번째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 이 사람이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입니다. 지난 일월 달에 찍은 사진입니다. 태국에서 체포가 돼가지고 인천공항으로 입국할 때의 모습인데요. 김성태 회장한테서 뼈아픈 얘기가 나옵니다. 뼈아픈 얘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 어, 전주를 그 기반으로 했던 주먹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때로는 아, 저 사람도 참 하나의 인간이구나, 그런 면모를 느낄 때가 있는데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다 생각하니까 할 얘기 다 털어놓습니다. 뭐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금전적인 후원을 나가, 내가 했는데 나를 노상강도라고 표현을 하느냐. 그 이재명 대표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김성태는 노상강도인데 검찰이 봐주기 수사를 해가지고 뭐 경범죄 처벌을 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은 지 무덤 지가 파고 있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지 무덤 지가 파고 있어요. 말이래도 이화영, 김성태에게 나를 위해서 애써주다가 아, 지금 이렇게 구속이 돼서 엄한 수사, 엄중한 수사를 받고 있는데 위로를 드린다, 뭐 이런 말이 아니라 노상강도다 그래버렸습니다. 저 사람 노상강도인데 경, 검찰이 경범죄 처벌하고 있다. 그러니까 감옥 속에 들어있는 김성태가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겁니까? 아니, 내가 지, 자기한테 어떻게 했는데, 내가 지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를 노상강도라고? 이런. 그러면서 검찰이 묻지도 않은 말을 다 털어놓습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대선 후보를 위해서 경선 치를 때 일억 오천만 원 후원했다. 아마 근거 영수증 남아있을 겁니다. 그 기록 영수증은 없겠군요. 아마 거기 메모장이 다 남아있을 겁니다. 쌍방울그룹의 회계장부에 다 남아있을 겁니다. 그것 플러스 또 뭐가 있느냐. 경기도청에 근무하던 측근, 뭐 변호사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쌍방울그룹 계열사 사외이사로 선임했습니다. 제가 이 명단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예닐곱 명 됩니다. 사외이사 뭡니까? 아, 매달 몇백만 원씩 주는 게 사외이사죠.
쌍방울 그룹은 필요하지도 않은 사회, 사외이사를 영입을 해서 그 사람들에게 매달 몇백만 원씩 몇 년간 지급해 왔는데 그 변호사들이 이뻐서 그랬을까요? 경기도청에 뭐 근무하는 직원들이 괜히 이뻐서 그래. 다 이재명을 위해서죠. 이재명한테 잘 보이려고 그 얘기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일억 오천만 원 현찰로 갖고 그 다음에 이재명을 위해서 일했던 사람을 어떻게 보답할 길이 없을까라고 해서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쌍방울 그룹 그 자회사의 사외이사로 먹여 살렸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 이재명 대북송금 알았을 것이다. 네. 이런 이제 증언들이 아주 뼈아픈 것이지요. 이런 진술과 증언들이. 그러니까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 그 대북 송금, 대북 송금 팔백만 달러 갔다는 건 이미 이제 결정적인 증거들이 다 있어가지고 확인이 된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팔백만 달러를 누구를 위해서 왜 보냈느냐 하는 것과 그것을 이재명을 위해서 보냈다면 이재명 모르게 그 밑에 쫄개들이 그냥 충성심 하나로 그 돈을 자기네들 보스 모르게 보냈느냐, 그게 아니고 보낼 때마다 다 보고를 했다. 보고했다. 그러면서 김성태가 <laughs> 이제 자신의 본바닥을 드러내는 듯한 그런 말도 그냥 서슴없이 합니다. 그때그때 뭐 할 때마다 통화를 했었다. 누구하고 통화를 했다는 뜻이냐? 이재명하고 통화를 했다는 뜻입니다. 옆에 이화영이 대신해서 통화를 하거나 뭐 통화를 하다가 바꿔주거나 그러면서 이런 말 합니다. 제가 뭐 자선단체 하는 사람도 아니고 사업가이다. <laughs> 이재명은 뜨거운 줄을 알아야 됩니다. 나 뜨거운 줄을 알아야 됩니다. 김성태가 이제 이제 정말 정말 속에 있는 얘기 다 합니다. 어이 이재명 씨, 내가 당신 어디가 이뻐서 내가 팔백만 달러를 당신을 위해서 내가 뭐 자선단체 하는 사람이야? 나 사업가야 이 사람아. 어? 그런 얘기인 거죠. 이제 말을 지금 부드럽게 가다듬어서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뒷골목에서 일 대일로 만났을 때 그때 맞짱 뜰 때 하는 말이 이런 거죠. 어 이재명 씨, 내가 뭐 당신 뭐, 뭐 보고 내가 좋겠어? 내가 자선단체 하는 사람이야? 어? 나 사업가라고 이 사람아.
아휴, 참 스마트팜, 도지사 방북비용 다 이재명과 통화로 확인을 받았다. 그렇죠. 사업하는 사람들 정말 지독하게 십 원 한 장, 백 원 한 장 다 아끼는 사람들입니다. 몇백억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사람들은 뭐 몇천만 원, 뭐 몇억 돈으로 안 볼 것 같죠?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 돈을 모으기까지 백 원 한 장, 천 원 한 장 아끼기 그런 사람들이어서 자기 돈이 단돈 백만 원이 어디로 이동할 때도 이게 어떤 꼬리표가 붙었는지, 누구를 위해서 쓰는지, 그 돈을 받은 사람이 내가 돈을 냈다는 것을 알고는 있는지 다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근거를 남겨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기가 막힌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이재명이 더 도망가지 못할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 중국에서 쌍방울이 북한 측 조선 아태위원회와 대북사업과 관련한 업무협약을 체결하는 자리에 이화영 부지사, 그다음에 신모 경기도 평화협력국장 함께 갔다 이겁니다. 그러자 김성태가 이런 뼈아픈 이야기를 이재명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쌍방울과 경기도가 아무 관계도 없는데 부지사 평화국장이 함께 비행기를 타고 갈 일이 있냐? 어? 같은 비행기, 앞자리, 뒷자리, 좌우 옆자리, 아무 관계도 없는데. 아니, 미쳤다고 쌍방울하고 경기도 거의 고위직들이 함께 비행기를 타고 나란히 앉아서 가냐고. 그러면서 여러분 이 대목, 여러분 이 대목, 아, 참 제가 기가 막힙니다. 이 대목, 이 대목. 이재명 지사가 그것을 몰랐다고 한다면 제가, 제가 쌍방울 회사 일을 모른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여보세요, 이재명 씨. 당신이 지사할 때 당신 경기도의 평화부지사하고 협력국장하고 나하고 같이 비행기 타고 갔어. 근데 그걸 모른다고? 그러면은 내가 쌍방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내가 실소유주고 오너고 내가 회장인데 내가 모른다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사람의 염치가 있어야지. 그런 말인 겁니다. 말인즉슨.
이제 이 사진 하나 보실까요? 한국기업 간담회라는 자리인데 여기 이제 맨 왼쪽에 있는 사람이 안부수, 대한민국 쪽에 있는 사람입니다. 안부수 아태협 회장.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김성태 쌍방울 회장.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송명철 북한 아태위 부실장. 이제 이 사람이 이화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핵심 네 사람이 다 앉아 있네요. 안부수, 김성태, 송명철, 이화영. 방북 비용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 오월경 방북 비용이 삼백만 불로 조율됐고 이를 증인이 납부할 것이라는 사실을 도지사가 모두 알고 있었느냐라고 검찰이 묻자 이화영이 대답합니다. 그렇다. 이화영 부지사가 모두 보고했다고 했고 이재명 도지사와 통화했다. 직접 통화했다 이런 것이죠. 자기한테 금전적인 후원을 한 사람을 아니 어떻게 된 사람이 노상강도라고 표현을 하냐. 어? 민주당에 제가 뭘 잘못했는지 하도 공격하는 바람에 저희 가족이 추가 기소가 되고 회사는 거래 정지가 됐다. 아니 정치를 하는 사람이 최소한 측은지심을 가져야지 평생 지지했던 사람을 어느 날 갑자기 뜻이 안 맞는다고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이게 말을 이렇게 좀 가다듬어서 이제 보도가 돼 있는 거지. 사실은 그 주먹 세계에서 쓰는 말로 제가 번역을 해본다면 너도 인간이냐? 너도 인간이냐? 그런 뜻이죠. 이제 이재명과 이화영 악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천, 일억 오천만 원 후원했고, 어, 이재명 대표의 주변인들 쌍방울 그룹 사외이사로 영입을 했고, 이태영 변호사, 나승철 변호사 뭐 이런 이름 앞으로 이제 여러분 계속 보게 되실 겁니다. 어, 그 해광이라는 법무법인에서 이제 이 부인하고 이화영 부지사하고 이제 뭐 사임서를 냈다 어쨌다 뭐 해촉을 했다 뭐 등등 말이 많았죠. 그래서 결국은 이화영 이제 변호사 없이 혼자 출석을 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검찰은 사법 방해가 의심된다 이렇게 했고, 재판부는 직권으로 국선 변호인을 지정해서 재판을 재개한 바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뉴스는 이겁니다. 검찰이 이재명을 다섯 번째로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대북 송금 피의자. 피의자는 이제 우리가 늘 이 주변에서 쓰는 용, 용어로는 범죄자란 뜻입니다. 범인이란 뜻입니다. 범인.
혐의자, 아, 이런 말로도 말할 수 있겠지요. 이제 다시 검찰로 나와서 조사를 받아라. 이번이 다섯 번째인데 뭐 이재명 대표는 뭐 황당하다 이런 얘기 하고는 있지만 그 말, 뭐 검찰이 또 새 소설을 또 발표를 했는데 뭐 인기가 없을 것 같다. 뭐 그런 식의 그러한 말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